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아, 부가맨 학신이 잘하노. 자, 이때만 들어갔어도 10% 이상 먹을 건데, 이 내용이 이거 오늘 10% 올렸을 때 올렸는데 오늘 상한가 가붙지. 화이팅! 글태기 홀딩 중 글로벌 텍스프리 괜찮지? 간다, 봉습이 간다. 그러고 라이언님이 나의 구독자 멤버십 시총 어디까지 생각하시나요? 시총. 자, 시총을 이거를 계산한다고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매출을 뽑아 보려면은 여기 보면은 코나아이에서 그 관계 있거든. 그 IR 자료를 했는 거. 그래, 그거를 뽑아 보니까 23년도 24년 4월에 IR 자료 그 주고받고 했는 거, 그 중에 칠하는 거 보면 지역화폐 시스템은 정부로부터 세금을 받아서 세금을 포퓰리즘 형식으로 진행되는 게 아닌가 하라는 이야기도 있다. 그렇지 않다. 지역화폐 개념은 소비를 할 때 정부에 납부하는 10%의 부가가치세 중 소상공인들한테 소비를 했을 경우 일부를 뭐 6, 예를 들면 6%를 캐시백 하는 거다. 그래서 소비가 이루어지면 경제 승수 효과가 3 이상만 되어도 정부는 세수에서 이익이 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고, 그리고 뭐 그 결제 수수료 매출이 감소가 된 이유는 거래 규모가 축소된, 이제는 이재명 됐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그리고 지역화폐 예산이 1조가 집행되면 결제 수수료 매출의 큰 폭이 성장 예상됩니다. 24년 같은 경우는 3천억 정도로 17조를 발행했거든. 그래서 또 경기도에서 2조를 발행한다면 수수료를 수취할 텐데 2조에 0.1%면 20억, 20억 가지고 돈이 되냐 이러니까 매출액 발행 규모는 매출액은 발행 규모의 0.65%, 그러니까 매출액 1조가 발행되면 거기에 발행 규모가 0.65%다. 카드 매출 이게 나는 1% 잡았는데 옛날 신문 찾아볼 때, 그 뉴스 찾아볼 때 0.65%라고 얘기하네. 그러면 지역화폐 경우 예산 발행 규모를 구분해서 이해해야 되는데, 지역화폐 예산 2조하고 지역화폐 2조 발행은 다른 거다. 예산과 발행은 다른 거다. 예산은 인센티브를 재원으로 하는 걸 그 예산이고, 발행은 인센티브가 예산, 이걸 뭐라 해야 돼? 2조 1000억을 예산 받았어. 그러면 이거를 6% 정도로만, 10% 정도로만 지자체에다 할당하면은 골고루 많은 곳에다 나눠줄 수 있잖아. 근데 지역의 화폐 예산 인센티브가 100%다 그러면 그 뭐 1000억 같으면 1000억 다 한 방에 다 줘야 되잖아요. 아, 이거 설명이 어려운데. 하여튼 요걸 계산을 또 개념을 잡아야 돼. 예산 2조하고 발행 2조.
다르다고. 그러면 국회에서 통과하는 거는 뭐다? 예산이다. 예산. 예산을 측정하면은 지자체에서 그런 거 조금 조금씩 받아서 그걸 가지고 자기들이 뭐 10% 하든 뭐 6% 하든 뭐 15% 하든 그걸로 조금씩 조금씩 더 충전하게끔 더 매출의 그 발행은 달라진다. 그러니까 3천억 가지고 17조를 발행했듯이 만약에 1조나 한 5조 계산해 5조를 AI한테 물어보니까 한 80 몇 조로 뻥튀기 하던데, 그렇게 되니까 예산으로 한 전신 늘어난다. 그런 개념이다. 자, 또 지역화폐 관련해서 추경에서 1조를 공급한다고 가정하면 저에게 올 수 있는 기회나 매출은 어느 정도 보시는지. 그러니까 지역화폐 1조 원 공급은 이거 뭐 예산이지. 예산 1조 공급한다면 그럼 올 수 있는 매출, 정부 예산 3천억일 때 지역화폐가 매출액이 그 코나아이 3,600억 잡혔거든. 정부 예산 1조를 발행할 경우 3배수를 적용하면 1,800억이 된다. 영업이익이 매출액 600억에 10% 정도의 60억이라면 늘어나는 매출 뭐 일부 추가 비용을 고려하면 영업이익은 지역화폐 1조 예상에 영업이익은 1,000억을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지만 얘들이 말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계산한 거 있잖아요. 옛날에 그 AI 돌려가지고 받는 거. 자, AI 그 챗GPT로 우리 돌려봤잖아. 예전에 코나아이 지역화폐 대행 수수료는 1% 정도인데 그 IR 자료 0.65%로 했었고, 그리고 매출액이 50대 50이고 영업이익이 22%, 매출액 80대 8대 2 비율의 영업이익이 12%가 나오면 50대 51대 각각 영업이익은 얼마야, 이렇게 계산하는 쭉 나오는 거 쭉 나오니까 요건 얘가 계산하기 힘드니까 몇 년도 실적을 넣어봤거든. 그 코나아이의 그 재무제표를 보고 카드 매출 700억 나올 때 수수료 매출 650억, 영업이익이 요때는 22억 22% 났다. 그리고 카드 매출 2000, 카드 매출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신용카드 만드는 카드, 원래 코나아이가 하는 2100억 수수료 매출이 나왔을 때 616억이 나오고, 카드 매출 2100억, 수수료 매출 이게 플랫폼 매출이거든. 그 지역화폐 616억이 나왔을 때는 영업이익 12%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수수료 영업이익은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거야? 뚜루루루 계산해 주는 게 나아요. 산수, 난 산수 약하니까. 이렇게 쭉 하니까 수수료 매출은 40% 정도 생각하면 되고, 카드 매출은, 카드 영업 매출은 영업이익은 3%, 뭐 40% 다 잡지 말고 40% 잡아도 되지만 한 20%만 잡자고. 20%, 20%. 자, 카드 매출, 자, 20%, 영업이익 20%. 자, 그럼 다시 돌아가가. 요건 이제 클라우드한테 물어봤지. 자, 이거 물어봤어.
자, 경기도에서 2조를 아까 전에 그거 적혀있는 거 그대로 물었거든. 요거 적혀있는 거 그대로. 요거 경기도에서 2조 원을 발행한다면 요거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대로 넣었어. 매출액은 발행 규모의 6.5, 0.65%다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여기인데 질문. 자, 그러면 여기서 지역화폐 예산이 5조로 편성되면, 예산 발행이 아니라 예산 5조, 지역화폐 막 5조 편성, 3조 편성, 추경 5조 편성 이렇게 나오잖아요. 5조 편성되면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 얼마나 잡을 수 있나 물으니까 인센티브 6조, 지역화폐 예산 5조 딱 하니까 83조가 지역화폐로 발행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매출이 5,400억. 지역화폐 매출로만. 여기서 20% 하면 5, 4, 20, 5, 5, 4, 4, 6, 산수가 안 되노. 5,400 곱하기 20%는 1,080억. 지역화폐 예산 5조 발행되면 영업이익이 1,080억. 매출이 아니라 영업이익만 1,080억. 영업이익만 1,080억. 그 20% 잡았을 때 40% 잡으면 더 되겠지. 1,080억. 이거 적어놓을까? 잠깐만. 자, 적어놓자. 그 5조 굵게 해가지고, 자, 다시 5조 발행, 83조, 아, 5조 예산 발행, 매출 5,400억, 매출 AI한테 물었다잉. 자, 그러면 영업이익은 20% 잡으면 1,080억, 1,080억, 글자 왜 이래. 다시 1,080억, 급하다잉. 1,080억 영업이익 이익 1,080억이면, 자, 얘들 지금 시총 얼마지? 들어가 볼까? 자, 얘들 시총이 한번 보자. 8천억, 8,500 나누기 1,080억, multiple 7, 7, 7, per 7, per 7, 7배. 이런 거는 보통 20배에서 30배 가야 되잖아요. 이거 IR 자료도 나온다. 20배에서 30배 가야 된다고. 얘들 IR 자료가 봐라. 지역화폐 규모로 이익률과 시장 점유율이면 multiple 20배에서 30배 받아야 되는데 왜 이래 저평가냐. 정치권하고 거리가 먼데 지역화폐가 정치권에 손을 타면서 이재명 테마주라고 해가지고 잘못된 인식으로 해서 생각하고 있다. 이 부분은 서서히 회복되고 있고 저희가 적극적인 IR 활동을 통해서 극복하도록 하겠다. 20배 받아보면 얼마?
여기서 곱하기 20달러 하면 23배 더 올라가야 되잖아. 맞지? 3배. 3배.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laughs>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노? 3, 7, 20. 이게 3배 더 올라가야 되면 지금부터 3배. 지금 가격이 3배면 지금 가격에 3배, 6만원에 3배, 막 18만원. 일단 18만원. 일단 18만원. <laughs> 일단 18만원 하면 3배. 이거는 아까 전에 영업이익률 20% 잡았을 때야. 영업이익률 40% 잡으면은, 만약 10% 잡으면은 요거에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맞지? 일단 18만원은 5조 발행했는데도 싼 가격, 적당한 가격. 여기서 multiple을 한 50배 더 받는데 2배 더 받아버리면 30만 원 <laughs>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그건 모르겠고, 하여튼 5조만 예산 발행되어도 83조가 발행된다. 5조 예산 5조만 받아와도 그거 뭐고 예산 편성되어 버리면 83조 발행 규모가 되어서 매출이 5,400억이 그친다. 5,400억에 20% 영업이익률만 잡혀도 1,000억이 그치고, 1,000억이면 지금의 multiple을 7배가 나온다. 그러니까 7에 3, 7, 21, 30배 되면 20배일 때 1,800이고 4, 7, 28, 4배라면 6, 4, 24, 24만원. 24만원. 오케이? 30배일 때는 24만원. 이때도 적당한 가격이 있지. 왜? 20, 30배 받아야 되니까. 와, 어디까지 갈라 카노? 지금 시총 8천억이니까 4배, 4, 7, 28, 3조. 4, 7, 28, 3조. 아, 3조 정도가 24만원 정도 되네. 3조. 3조, 3조, 3조 정도. 한 2조에서 3조 사이에 한번 살짝 털었다가 1조 넘어가도 난 전기차 사고 싶어, 좀 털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그렇게 보면 되겠다, 맞지? 그렇게 보면 정상 가격. 근데 5조가 발행되지 않고 더 발행됐다. 계산이 안 되는 거지, 계산이. 뭐 뭔지 알겠지? 계산이 안 돼, 계산이. 그리고 또 이제 얘들이 하고 싶은 게, 얘들이 했던 말이, 코나아이가 지역화폐 플랫폼을 만들 때 구축 비용이 얼마 들었나? 코나아이 1,000억 들었지요? 물으니까 지금까지 누적된 거 2천억. 코나아이가 쏟아부은 돈이 2천억을 썼다고. 뭐 코나아이가 뭐 특혜를 입었네, 뭔 개소리야. 2천억 정도 쏟아부어가지고 코로나 팬데믹 때 흥해서 이제 알게 된 거지. 그래서 이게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 전산 지원 회사 자산이고 전체 비용으로 구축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뭐 2년에 한 번씩 사업자가 이게 바뀌긴 하겠지만 뭐 현실적으로 매우 가능성이 낮다. 왜? 전산 지원 플랫폼 다 바꿔야 되는 거든. 그리고 뭐 카드 교체도 다 해야 되고, 그리고 공무원들이 그런 거 귀찮은 일 하겠나, 맞지? 현실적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 이런 거 지자체 신규 사업자에게도 큰 리스크 부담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입점하면은 나오기가 쉽지 않다. 물러나기가 쉽지 않다. 그렇다라고 하네. 그건 당연한 거지, 맞지? 이왕이면 하던 업체한테 점수를 더 주는 게 맞으니까. 요런 것들도 있으니까 코나아이는 테마주가 아니고 성장주의 배당, 폭발성까지 내수 시장을 이제 시작하는 이렇게 KG 인입 뭐 그런 거는 그 신용카드 그런 거는 하고 있으니까 뭐 SK통신을 하고 있으니까 그 문제가 없는데 뭐 먹을 파이가 없는데 이거는 이제 시작하는 사업이니까 시총 3조 13조는 더 가야 되는 거 아이가? 5조, 5조도 가자. 가고 싶다. 끝!